의 대결입니다.
제가 인상 깊게 본 초밥이 있는데 작은 입으로 먹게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작게 만든 거예요.
네네네.
제가 그걸 말씀 안 드렸어요.
뭐요?
저는 한 입에 크게 먹는 걸 좋아해요.
다소 굵게 만들어 볼게요.
다소.
다만 혹시 저 연어.
연어 안 좋아하세요?
연어 씁니다.
연어 그치. 멋있다. 주방에는 에어컨이나 선풍기 안 틀잖아요.
어렵게 어렵게 초밥이 나왔네.
뭐야.
이제 발견해서.
최현석 셰프도
어? 배고판가 봐. 잠깐만. 제가 물수건이랑 뭐 같이 나오네. 네. 아, 현장에서 해줍니다.
내가 볼 때 빠뜨린 것 같은데?
아니에요.
자, 손종원 셰프는 이제 킹크랩에다가 이제 팽이버섯을 가미했고, 최현석 셰프는
너무 맛있다. 오이가 쫀득쫀득해서 조금 더 킹크랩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
누구의 초밥이 더 맛있었나요?